오늘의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1 0편 23편 1절 말씀 같이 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오늘도 굉장히 유명한 말씀 구절인데요. 어, 나의 목자라는 단어 나왔고요. 부족함이 없다. 이런 표현 어떻게 영어로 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Psalm chapter 23 verse 1. The Lord is my shepherd. 여기 보면은 그 목자라는 단어, shepherd 있잖아요. 이거를, 어 보통 이 ph 때문에 여기를 f 발음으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잘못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shepherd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어 사전에 찾아보면은 s h e p e r d 이렇게 돼요. 제가 사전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신 사전은 네이버 영어 사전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shep하고 여기 점이 하나 있죠. 이게 지금 이음절이라는 그 나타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발음 기어 보시면 셰프하고 얼드라고 나왔죠. H는 또 심지어 소리가 안 나요. 셰프 드가 아니고 셰프 얼드인데 이 P와 이가 어 만나면서 셰프 드푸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발음하실 때 셰프 드만안 하시면 돼요. 셰프 얼드, 셰프 드 그래서 편하게 그냥 셰프 얼드라고 하지 마시고 셰프 드 하시면 됩니다. 네, 다시 말씀 구절로 그 돌아올게요. So the Lord is my shepherd. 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고, I shall not be in want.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표현이 영어로 I shall not be in want라고 표현을 했어요. 네, 오늘 말씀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네, 암송으로 꼭 도전해 보세요. 네, 그럼 우리 한 주씩 따라해 볼게요. The Lord is my shephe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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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hall not be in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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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12번 반복해서 같이 해 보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세번 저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해 볼게요. 시작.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네, 조금 더 빨리 세번 해볼게요. 시작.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아, t h Lord 읽으실 때는요, 더를 Lord에 붙여서 읽으시면 돼요. 더 Lord 이렇게 하지 마시고, the Lord, the Lord 이런 식으로요. 네, 그럼 조금 더 빠르게 세번 해볼게요. 시작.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네, 저도 암송을 해봤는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꼭 도전해보세요. 네, 오늘도 은혜 충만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